안녕하십니까. 원주박사 여의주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횡성군 강림면 강림리 준신축 전원주택입니다. 먼저 강림면을 말씀드리면 원주가 여기에 있습니다. 매물 위치는 여기가 되겠고요. 고속도로 이용은 새말 IC를 이용하게 되는데요. 새말 IC까지는 15.8km, 차량으로 약 20분 거리에 있고요. 버스를 이용할 때는 안흥 시외버스 터미널을 이용하게 됩니다. 약 6km 거리에 있고요. 차량으로 10분 이내 거리에 있습니다. 매물을 살펴보겠습니다. 치악산 정상이 보이는 탁 트인 조망에 준신축 저렴한 전원주택 매매입니다. 아스팔트 포장되어 있어 진출입이 편리하고 조용한 전원마을입니다. 두 동의 전원주택 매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왼쪽부터 보겠습니다. 소재지는 횡성군 강림면 강림리에 있고요. 토지 면적은 233평입니다. 아래쪽부터 진입하는 도로의 도로 지분을 26평 가지고 있고요. 위쪽에 텃밭 약 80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계획관리 지역이고요. 건축 면적은 26평입니다. 넓은 거실과 방 2개, 화장실 2개 있고요. 난방은 기름 보일러, 광역상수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경량 철골 구조이고요. 사용 승인은 2018년 1월입니다. 외벽은 스타코 마감되어 있고요. 지붕은 징크 마감입니다. 주방 가구는 한샘이고요. 기역자 주방이 있습니다. 매매 가격은 2억 2천만 원입니다. 전세 세입자가 1억 2천에 살고 있고요. 전세 안고 매매 진행합니다. 오른쪽 주택입니다. 바로 옆에 있는데요. 토지 면적은 167평입니다. 마찬가지로 진입하는 도로에 도로 지분을 26평 보유하고 있고요. 위쪽에 텃밭 약 45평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계획관리 지역에 있고요. 건축 면적은 27평입니다. 넓은 거실과 방 2개, 화장실 2개 구조고요. 구조는 옆집과 거의 동일한데요. 내부 영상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고요. 광역 상수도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경량 철골 구조이고요. 사용 승인은 2018년 1월입니다. 외벽은 스타코 마감, 지붕은 징크 마감이고요. 주방 가구는 한샘, 기역자 주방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매매 가격은 2억 1천만 원이고요. 빠른 입주 가능합니다. 주택 외부를 설명드리면 왼쪽 주택은 세입자분이 없어서 제가 내부를 보지는 못했고요. 오른쪽은 내부 영상까지 촬영해서 왔습니다. 주택 전부 다 앞쪽에 그리고 뒤쪽까지 해서 이렇게 데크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데크 면적이 약 25평 정도 되고요. 양쪽 다 동일합니다. 오른쪽 주택의 출입구는 이쪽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데요. 입구 쪽에 들어오면 여기에 거실 화장실이 있고요. 여기에 작은 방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주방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전체 면적이 거실입니다. 거실이 굉장히 넓게 빠져 있고요. 오른쪽이 안방입니다. 안방이 굉장히 크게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에 욕실이 있고 다용도실이 하나 있습니다. 주택 뒤에 비포장길은 이웃마을과 연결되는 현황도로이고요. 차량 통행은 적습니다. 편리한 생활이 가능하도록 약 25평의 데크가 시공되어 있고 그 외 부분은 잔디가 깔려 있습니다. 주택은 거실 창문 기준으로 서향이고요. 매일매일 아름다운 석양을 볼 수 있습니다. 이어서 지상에서 촬영한 영상을 보겠습니다. 저 멀리 치악산 비로봉이 보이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붉게 물든 치악산 석양을 볼 수 있습니다. 진입도로는 앞마당까지 아스팔트 포장되어 있고요. 경사가 적어 편리합니다. 주택 내부 영상은 오른쪽 주택만 보여드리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주택 정면과 우측에는 이렇게 깔끔하게 데크가 깔려 있고요. 데크에서 바깥 바라보는 조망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옆쪽에는 작은 텃밭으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도 있고요. 이쪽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지금 여기에는 보일러실입니다. 외부에 있는 보일러실인데 지금 물건들이 많이 들어와 있고요. 보일러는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벽은 스타코 마감이고요. 집 뒤쪽으로 산책을 많이 하시는 동네 분들 길이 있는데요. 길이 이렇게 등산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길을 포함해서 약간 비탈진 부분 약 45평을 텃밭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매매 면적에 포함이 되고요.
그냥 일반적인 경작을 하기에는 조금 경사가 비탈해져서 사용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 비탈면에서 잘 자라는 도라지라든지 이런 것들을 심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도로 오른쪽에 배수로가 있어 비가 와도 주택 쪽으로 빗물이 유입되지 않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주택 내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택은 뒤쪽으로 이렇게 단단하게 석축공사가 되어 있습니다. 입구에는 신발장이 하나, 둘, 셋, 넷, 다 6칸 정도가 있는데요. 지금 6칸을 다 사용하지는 않으시고 2칸 정도만 지금 이렇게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 앞쪽에 물건들이 조금 쌓여져 있고요. 거실 들어서기 전에 이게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바깥에 소음이 차단될 수 있겠고요. 왼쪽에 바로 거실 화장실이 있습니다. 거실 화장실은 욕조가 들어갈 수 있을 만큼 넓은 화장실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작은 방이 있는데요. 보통 작은 방들은 취미생활로도 많이 활용하고 계시고 지금은 옷방 용도로 사용하고 계십니다. 작은 방에서 바라보는 조망이 굉장히 좋습니다. 저 멀리 치악산 비로봉이 보이고 있고요. 창호도 이제 KCC로 시스템 창호로 잘 되어 있어서 냉난방은 굉장히 잘 된다고 하시고요. 여기가 거실입니다. 거실도 우물천정으로 되어 있는데 굉장히 넓고 개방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거실에서 치악산이 편안하게 잘 보이고요. 햇살도 굉장히 잘 들어옵니다. 거실이 넓어서 거실에서 주로 생활 공간을 많이 사용하시는 것 같고요. 거실에 소파와 식탁을 놓고도 넉넉한 공간입니다. 한샘 기역자 주방을 나눈 상태고요. 여기는 전기레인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도는 상수도를 사용하고 있고요. 주방 오른쪽에는 냉장고를 두 대를 놓고도 공간이 충분합니다. 원래는 이쪽에 냉장고를 넣으면 될 것 같은데 그냥 여기 놓고 이쪽 벽면 전체를 냉장고 두 대를 활용하시는 것 같고요.
여기가 안방입니다. 안방에 지금 침대가 두 개가 놓여져 있는데도 공간이 충분하고요. 그리고 장롱이 놓여져 있습니다. 여기는 안방 화장실입니다. 안방 화장실도 작은 편은 아니고요. 굉장히 좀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안방에 있는 작은 다용도실입니다. 창고 용도로도 사용하시고 세탁기가 하나 들어가 있는데요. 세탁실 겸 창고 이렇게 다용도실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집은 굉장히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 주방도 한샘 주방으로 상부장, 하부장 다 되어 있고요.
전원주택을 찾으신다면 오늘의 매물을 잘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원한 치악산 조망과 아름다운 석양을 볼 수 있는 곳으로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 가격까지 저렴한 전원주택입니다. 두 동을 매수하신다면 가까운 친구나 부모님과 함께 하셔도 좋겠습니다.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더 좋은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